나는 버스의 빈 좌석에 앉아 멍하니 차창 밖을 바라보았다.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무언가를 떠나보낸 것만 같았다. 그거는 흐르는 시간 또는 지나가는 계절일 수도 있고 어쩌면 누군가를 위한 마음일지도 몰랐다. 함께하고 싶지만 따라가기엔 내가 너무 느려서, 그리고 때때로 주저해서 놓쳐버리는 것들. 가슴이 먹먹해지는 게 느껴졌고 나는 가만히 주머니에서 스마트폰을 꺼냈다. 주연에게 뭔가를 말하고 싶었다. 어떻게 메시지를 보낼까 한참 고민하다가 결국 조금은 바보 같은 메시지를 보냈다. 깜빡했는데 녹차를 다시 안 받았네. 하고 싶은 말은 이게 아니었다. 주연과 영원히 헤어지는 것도 아니었지만 그녀가 떠나기 전에 꼭 한 번 더 만나야 할 것만 같았다. 나는 한참을 망설인 끝에 두 번째 메시지를 보냈다. 선물로 준 건데 안 받을 수는 없지. 미안하게. 가기 전에 잠깐이라도 보자. 버스가 혜화 로타리를 지날 때쯤 하늘이 갑자기 어두워지며 다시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아까와는 다르게 거세게 내리는 소나기였다. 유리창에 흘러내리는 빗물을 보고 있으니 주연의 오른손이 생각났다. 가만히 손바닥으로 빗방울을 막고 있던, 헤어지기 전 나와 악수를 했던 그녀의 오른손. 나는 나의 오른손바닥을 펼쳐보았고 어지럽게 새겨진 손금은 지도에서 보았던 인사동의 골목길처럼 보였다. 하지만 그건 도저히 읽히지 않는 방향을 알 수 없는 지도였다. 나는 멍하니 손바닥을 바라보다가 창을 조금 열어 손을 밖으로 내밀었다. 하늘을 향해 펼쳐진 손바닥을 두드리는 빗방울의 무게가 온전히 가슴으로 전달되는 것 같았고 그 느낌이 싫지 않았다. 그렇게 한동안 여름의 따뜻한 소나기를 느낀 뒤 나는 손을 거두고 창을 닫았다. 그때 주연에게서 연달아 메시지가 왔다. 녹차가 뭐 대수라고. 그래도 출국하기 전에 다시 또 보자. 다음엔 네가 만난 곳 알아와. 그리고 잠시 시간의 틈을 두고 메시지가 이어졌다. 네 말처럼 후회가 쓸데없지만은 않아. 그때를 다시 떠올리게 하니까. 나도 가끔씩 후회를 하곤 해. 나는 주연의 메시지를 읽고 또 읽었다. 마지막 메시지의 의미를 이해해보려 했지만 머릿속은 바람소리만이 거세 생각을 집중할 수가 없었다. 메시지창에 깜빡이는 커서를 우두커니 바라보다가 주연에게 보낼 메시지를 천천히 써나갔다. 하지만 메시지는 완성되지 못하고 곧 지워졌다. 그렇게 나는 한참 동안을 빗물에 젖은 손으로 메시지를 쓰고 지우기를 계속해서 반복하기만 했다. 잠시 고개를 돌려 바라본 창밖에는 여전히 비가 내렸고 저 멀리 회색빛 구름의 좁은 틈 사이 파란 하늘에서 가느다란 여우볕이 나는 게 보였다.